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얻고 싶으시면 주변에 계시는 행정사님이나 법무사님 또는 변호사님께 찾아가서 들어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도율파더님, 네, 아이가 도율인가 봐요. 음주 뺑소니 피해자네요. 네, 피해자분도 많이 좀 질문 주세요. 피해자 것도 제가 무료 상담이니까 해드립니다. 저희 가족이 타고 있는 차량을 음주운전 영 점 일공오 가해자가 후미 추돌했습니다. 가해자죠. 백 퍼센트. 오백 미터 이상 도주, YTN 뉴스에도 보도된 사건. 자, 피해 차량 폐차 아반떼, 가해 차량도 폐차했고요. 어, 많이 다쳤네요. 이거는 피해자 다섯 명이나 되는데, 전치 이 주, 전치 삼 주 한 명, 전치 십 주 등 복합하면 이분이 문제네. 가해자는 검거됐으나 불구속 수사. 민사합의는 보험회사와 진행 중이나 완료되지 않아요. 형사합의는 다섯 명에 삼천오백만 원까지, 사천만 원은 못하겠다. 형사합의 의사도 없었던 걸로 의심. 변호사 고용할 돈으로 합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더니 연락 한 통 없다. 이후 변호사를 이제 고용이 아니고 이제 위임이죠. 네, 형량방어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확신합니다. 너무나 큰 사고로 사경을 헤매는 가족을 보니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가해자가 변호사 조력을 받는다 해서 그게 억한 심정이 든다. 물론 이제 심정적으로는 이해가 되는데 헌법상 권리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말은 못하고요. 구속 없이 집행유예나 벌금형을 받을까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집행유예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피해자 입장에서는 아이 뭐 이런 사건도 집행유예가 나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사망사고가 아니고 하기 때문에 집행유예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합의가 안 된다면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도 제법 있습니다. 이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가해자가 변호사를 선임해서 방어를 하는 것 자체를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건 그러려니 하시고, 가해자가 너무 괘씸하면 진정서를 넣어서 합의 의사도 없고 이 사람 좀 엄벌에 처해 주십시오. 이런 액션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피해자 입장에서는 많이 답답하죠. 형사합의를 볼 생각이 없으니까. 그러나 이제 가해자가 의향이 없으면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전치 십 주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십 주 이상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민사합의를 미리 하지 마세요. 가해자 보험사 입장에서는 합의를 빨리 끝내는 게 조기 합의라고 하거든요. 조기 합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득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 합의를 하지 마시고 치료가 종결돼서 더 이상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인다 때까지 받으시고 그 다음에 합의를 하십시오. 합의는 어차피 삼 년 안에만 보면 되고 삼 년 안에 또 최고를 하면은 소멸시효가 연장이 돼요. 최대한 치료를 받으셔라. 이게 현실적인 도움 같습니다. 형사합의는 제가 볼 때는 못할 것 같아요. 가해자가 의지가 없다면 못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행정사는 항상 카페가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